<laughs> 아이고 이뻐라.
목살. 네, 목살.
진짜 맛있겠다.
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안다. 나.
채이야, 이채이, 이채이, 엄마 보세요. <laughs> 춤추고 있어.
너 어디가? 가자. 어?
계단이다. 어깨 너무 높아. 계단은 안 되겠어. 계단은 안 되겠어. 아니야, 지지 지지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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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우와,
우와.
쟤 다 왔네. <laughs> 다 왔어. 쟤. 일어서, 일어서. 시작.
네, 다 같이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우리 내빈 여러분, 우리 채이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재밌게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진 촬영 다 끝나면 저희 직원들이 듣고 입장하시거든요.
입니다. 다시 한번 함께 해주실 거죠? 네, 좋습니다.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채이 입장할 때 이것보다 네, 다 같이 힘찬 박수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우리 채이 왕처럼 방아에 올라타서 입장을 하고 있고요. 그 뒤로는 그 누구보다 멋진 아빠, 예쁜 엄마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채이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차렷 인사 박수 발사. 우리 초에 불을 붙여 주세요. 네, 다 같이 아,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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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자, 오늘은 우리 채이의 첫 번째 생일 파티 날입니다. 우리 채이도 함께 박수 치면서 시작을. 네, 우리 채이 지금 한 살 인생 중에서 역대급 고민에 빠졌는데요. 네, 우리 채이 네, 더욱더 강하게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. 네, 눈길 돌렸고요. 네, 손을 뻗었습니다. 네, 손을 뻗었는데 마이크를 잡는 듯 하더니 잠시 내려놨고요. 어, 다시 한번 마이크, 마이크인가? 마이크인가? 하나, 둘, 셋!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우리 채이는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
네, 일 년 동안 우리 채이 함께 키우느라 옆에서 함께 고생하신 엄마에게도 이 자리 빌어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무 고맙고 잘 살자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멋진 감사 인사해준 아빠, 그리고 우리 채이의 가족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